안녕하세요. 로미로드의 로미입니다. 와, 오늘은 제가 저번에 찍었던 이거 잠깐만요. 아, 각도가 안 맞아요, 지금. 이 마시멜로 슬라임 갖고 제가 비타피카츄님이 지금 유튜브는 접었지만 오늘은 이걸 저를 놀렸었어요. 이렇게 기분 나빠가 사과도 안 받고 이렇게 비타피카츄님이 이거 사주셨어요. 예쁘죠? 핑크색. 저 사실 핑크색 싫어해요. 이제 이 두 개를 이제 그거 할 건데요. 이게 바품이잖아요. 이게 안 되고 한번 씹어봤어요. 자, 그럼 이제 열어볼까요? 마시멜로부터. 이거는 끈적끈적거리기 때문에 제가 물을 좀 묻히고 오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아, 됐어요. 물 묻히고 왔어요. 이렇게 지금 물기가 보이시죠? 네. 이제 안 끈적끈적거리지가 않아요. 근데 얘가 물을 다 흡수하기 때문에 좀 안 좋고요. 지금 불빛에 비춰가지고 이런 색이고요. 좀 색깔이 구려요. 이렇게 해놓고 이거 열어봅시다. 자. 새거. 아, 가려워요. 이게 근데 좀 이게 잘 안 늘어나지만 이걸 거품하면 진짜 잘 되거든요. 이걸 그냥 이렇게 딱 둬야 하고 이것부터 바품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 묻히면 안 돼요. 잠깐 여기에 넣어놓고요. 여기 있습니다. 제가 비타피카츄님이랑 친구라서 바품이 안 되죠. 잘 안 된대요. 근데 이렇게 집으면 안 되겠다. 이거 이렇게 섞고 이거 근데 늘어지는 게 시간이 좀 걸려요. 이렇게 하면 조그맣게 나왔어요. 아, 끝났다. 다시 허이! 허이! 그래도 두 개를 이렇게 나왔어요. 이렇게 두 개를. 허이. 오, 크게 나왔다. 이렇게 나왔어요. 이렇게 나왔거든요.
지금 되게 화질이 안 좋거든요. 폭! 계속 더 커지고 있는데? 크히. 이거 이제 얘 이름은 몰랑이에요. 몰랑이. 얘는 찐독이, 찐독이, 찐독이. 예삐 내 이름이 찐독이야. 흑유. 미안해. 네 이름이 너무 네가 조금 성격이 찐득찐득한 것 같아서. 리아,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? 너무하긴 네 모습대로 그대로 했는데. 얘는 몰랑이. 아이, 몰랑 몰랑 몰랑. 원래 진짜 이름 몰랑이에요? 사과 톡톡톡 토피카나. 사과 톡톡톡 많이 사주세요. 자몽 톡톡톡도요. 자몽 있을지 모르지만 키키. 저 자몽 톡톡톡이에요. 몰랑이 슬라임이라고 지을까? 안돼! 슬라임 똥이라고. 핑크똥 핑크퐁. 이럴 때 생각나는 거. 안 보이게 하기. 진짜 안 보이죠? 제가 안 보이게 하겠습니다. 여러 됐다! 사라졌어요. 갑자기 그 소리는 들리죠? 소리를 들릴 거예요. 다시 나타나라. 나타났어요. 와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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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그러면 우리 여러분은 오늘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잠시만요. 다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를 꼭 누를 필요 없어요. 그냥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와, 그럼 안녕, 로메로디 로메였어.